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배우 송중기가 올해 JTBC 첫 방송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컴백을 알렸습니다. 2022년 11월 18일 첫 방송한 JTBC 금토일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 연출 정대은, 극본 김태희, 은 전국 6.1%, 수도권 6.7%, 닐슨 코리아 유료 가구 기준을 기록, 2022년 JTBC 드라마 첫 방송 최고 시청률을 차지했습니다. 같은 요일 방송되는 SBS 드라마 소방서 옆 경찰서 2회는 9.4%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과 같은 날 첫 방송을 하게 된 MBC 드라마 벨레터를 보내주세요는 1회 시청률 2.0%를 기록했습니다. 전작 비엠파이어 법의 제국이 2%대 시청률을 보이다 마지막 회 자체 최고 시청률 4.036%를 기록한 것을 감안하면 대조의 스타트입니다. 특히 JTBC 역대 첫 방송 시청률로는 6.26%를 기록했던 부부의 세계 이후 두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은 재벌 총수일가의 오너리스크를 관리하는 비서 윤현우, 송중기 분, 갓 재벌가의 막내 아들 진도준, 송중기 분으로 회귀해 인생 2회차를 사는 판타지 회귀물로 1980년대에서 2000년대까지 격변의 시대에서 펼쳐지는 치밀한 미스터리와 음모, 상상을 초월하는 승계 싸움과 캐릭터 플레이를 예고합니다. 무엇보다 60일 지정 생존자 성균관 스캔들의 김태희 작가와 신예 장은재 작가가 집필을 맡고 W 그녀는 예뻐다로 장르를 넘나드는 연출력을 보여준 정대은 PD가 메가폰을 잡은 것은 물론 배우 송중기가 주인공 진도준 역을 맡아 일찌감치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렇듯 높은 시청률을 보인 중심에는 배우들의 호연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1인 2역의 타이틀롤을 맡은 송중기의 진가가 드러나 더욱 빛났습니다. 그의 스타성을 증명하는 데에는 단 1회면 충분했습니다. 윤현우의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비주얼과 냉철한 아우라를 완벽 그 이상으로 그려내며 단숨에 시청자 등을 끌어당겼습니다. 때로는 담담하게 또 애틋하리만치 순양에 충성하는 윤현우의 순간들을 오롯하게 그려낸 송중기는 이번에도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죽음 앞에서의 두려움, 배신의 혼란까지 인물의 내면을 세밀하게 묘사한 연기는 몰입감을 극대화한 힘이었습니다. 이성민 역시 짧은 등장만으로도 강렬한 임팩트를 남기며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케 했습니다. 신현희는 강인함과 집념으로 무장한 검사 정인영에 완벽히 녹아든 모습으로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여기에 다채로운 개성의 오너 일가를 이룬 윤제문, 김정만, 조한철, 서재희, 김영재, 정혜영, 김현, 김신록, 김도현, 김남희, 박지현의 캐릭터 열전 역시 차원이 달랐습니다. 송중기는 이제 모든 기억을 간직한 채 과거를 살아가는 재벌가의 막내 아들 진도준을 그려나갈 예정입니다. 자신을 죽인 순양가의 핏줄로 눈을 뜨게 된 윤현우. 윤현우와 진도준의 내면은 같지만 시대도 캐릭터의 나이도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위치도 모두 다른 양극단에 서 있습니다. 어떤 역할도 섬세하고 설득력 있게 그려내며 시청자를 매료시키는 송중기인 만큼 앞으로 펼쳐질 그의 연기 활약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1985년생 올해 나이 38세 송중기는 대한민국의 배우로 2011년 SBS 드라마 뿌리 깊은 나무를 기점으로 연기 또한 잘하는 배우로 인정받으면서 연기. 사실 송중기는 연기보다는 잘생긴 외모로 먼저 주목받은 케이스입니다. 외모, 스타성, 대중성 모두 출중한 배우로 평가받습니다. 애초에 데뷔 전부터 성대 얼짱으로 알려졌으며 데뷔 후 인지도가 높지 않았던 시절에도 훈훈한 외모 덕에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소소하게 인기를 얻기도 했었습니다. 매 작품마다 항상 최상의 비주얼을 보여준다고 평가받으며 외모에 대한 화제성이 큰 배우입니다. 2007년 드라마 갈잡이 오수정에서 단역으로 모습을 알린 후 영화 쌍화점으로 정식 데뷔했고 이후 여러 작품의 조, 단역을 거치다가 2010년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군입대 전에는 드라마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남자, 영화 늑대소년 입상끌이 흥행을 하면서 짧은 전성기를 누렸으며 군 전역 후 복귀작이었던 드라마 태양의 후예가 초대박이 나면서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젊은 배우임에도 SNS를 전혀 안 하는 연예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KBS 인터뷰에서 이유를 밝히길 기계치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2022년 11월 현재는 인스타그램이 있으나 본인이 관리하는 것은 아니고 소속사에서 관리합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